할렐루야! 우리 속회 지도자 여러분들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12월 둘째 주 속회지도자교육, 오늘 내용은 50과 골로새서 2장 1절로 3절까지의 말씀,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입니다. 골로새서 2장 1절로 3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아멘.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었을 때 썼던 옥중서신 중 하나인 골로새서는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하나 던져주고 있습니다. 그 질문은 교회는 무엇으로 세워지고 또 어떻게 건강하게 될 수 있냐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골로새서를 통해서 그 핵심을 분명하게 말합니다. 골로새서 1장을 통하여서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이시다. 그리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단순하지만 명확한 진리가 우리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출발점이기도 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와 하나 된 믿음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사랑과 봉사와 섬김을 통해서 자라가야 합니다. 하지만 당시 골로새 교회는 여러 혼합된 가르침으로 인해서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율법이라 말하는 유대의 전통, 그리고 세상의 지식과 같은 철학적 사상들이 복음의 본질을 흐트러뜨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바울은 감옥에 있었지만 마음은 감옥 밖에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들이 흔들리지 않고 온전히 서기 위해서 힘쓰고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서의 서두에서는 교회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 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 복음의 진리, 그리고 서로를 이해하며 연합하는 마음입니다. 골로새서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질문이 주어집니다. 교회가 연합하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붙들어야 하는가? 첫째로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회의 소식을 듣고 편지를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그 편지의 시작은 1장의 시작, 골로새서의 교인들이 어떠한 믿음을 보여주었는지 그리고 어떠한 사랑을 보여주었는지 먼저 칭찬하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사랑이 이단의 공격 앞에서 약해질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골로새 교회가 직면한 문제는 단순한 혼란이 아니라 교회의 관계와 또한 사랑을 무너뜨리는 영적인 공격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골로새 교회에 들어온 거짓 가르침은 겉으로 볼 때에는 고상하고 또한 지혜롭게 보여졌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더 깊은 지식을 가진 것처럼 보이며 성도들의 마음을 흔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르침을 통하여서 성도들에게 영적인 우월감을 심어주고 서로를 비교하게 만들면서 결국 공동체의 신뢰와 사랑을 깨뜨리게 됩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그리스도의 복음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동요하게 되어서 바울은 이 요소를 위험한 요소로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교회의 힘은 서로 사랑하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가 이 모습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관계가 흔들리면 교회는 내부에서부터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교회를 다시 세우기 위한 첫 걸음으로 사랑을 강조한 것입니다. 사랑은 감정이나 친밀감을 넘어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하나로 연결시킵니다. 사랑이 식기 시작하면 믿음은 방향을 잃게 되고 성도들은 서로를 향한 신뢰를 잃으며 결국 교회는 분열하게 됩니다. 바울은 이러한 상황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골로새서 3장 14절에서는 사랑을 모든 것을 완전하게 매는 띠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띠가 교회를 묶어준다, 이단이 틈타지 않게 잘 흔들리지 않게 묶어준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이 있는 교회는 어떠한 교회입니까? 사랑이 있는 교회는 서로를 세워주고 연약한 자를 세워 품어주며 또한 실수한 자를 덮어줍니다. 문제가 터졌을 때 관계를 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다시 회복하고 붙잡아줍니다. 이러한 사랑이 있을 때 어떠한 거짓 가르침도 교회를 흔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단순히 지식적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 숨겨진 하나님의 뜻과 지혜를 깨달아야 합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회가 흔들리지 않는 이유가 바로 골로새 교회가 흔들리는 이유가 여기 있다고 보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복음의 본질, 진리를 찾지 않고 다른 가르침, 더 깊은 지식, 새로운 비밀을 쫓기 시작했습니다. 즉, 복음을 잃어버리자 교회가 흔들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다시 선명하게 말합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에서 20절은 그리스도 찬가라고 불릴 정도로 바울이 예수님을 높이 찬양합니다. 예수님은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교회의 머리이시고 십자가로 모든 것을 화목하게 하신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바울은 이 고백을 통해 성도들의 시선을 다시 한 곳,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려놓고자 했습니다. 바울이 이처럼 감옥 안에서 기도하고 편지를 쓰고 성도들을 걱정했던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성도들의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깊이 심기 위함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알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주신 그 은혜의 충만함을 알게 되면 거짓 가르침이 설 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영적 전쟁을 치르듯이 기도하며 골로새 교인들이 참된 중심을 붙들게 하려고 했습니다. 바울은 3절에서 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 라고 말합니다. 감추어져 있다라는 것은 아무도 찾을 수 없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찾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그 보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는 먼저 예수님을 찾음으로 그 비밀을 깨달아 알고 세상에 전해야 합니다. 셋째로 서로의 상황을 이해해야 합니다. 바울은 교회가 흔들릴 때 무엇이 필요한지, 어떻게 다시 하나가 될 수 있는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의 1절 말씀을 통하여서 골로새 교인들 그리고 라오디게아 사람들을 위해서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 원한다 라고 말합니다.
힘쓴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마치 경기장에서 싸우는 선수들의 모습을 의미합니다. 즉, 바울은 자신이 직접 보지도 않은 그 성도들을 위해서 마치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듯 영적인 싸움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그 싸움은 바로 중보기도였습니다. 그들의 믿음이 흔들릴까봐 염려했고 거짓 교훈에 흔들리지 않도록 기도하며 서로 사랑 안에서 연합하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이러한 연합의 모습은 초기 한국교회도 잘 보여주었습니다. 1890년대에서 1900년대 일본 유학생들 가운데 장로교인이 많아서 장로교 중심의 교회가 많이 세워졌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감리교인이 늘어나고 교단을 따로 세우려고 하는, 교단을 나누어서 교회를 따로 세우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기독교 청년들은 나누지 말고 뜻을 하나로 합하자라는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재일본 동경 조선 예수교 연합교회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서로 나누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포용했기에, 서로를 이해했기에 하나의 교회로 설 수 있었습니다. 바울이 보여준 모습이 마치 이러한 모습입니다. 서로 이해하고 위로하며 연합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이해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상대를 바라보는 깊이 그리고 사랑의 눈이었습니다. 상대의 상황을 알고 상대의 약함을 품고 상대의 다름을 인정할 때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연합은 같은 생각을 갖는 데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상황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당연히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의 본질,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붙잡으며 베풀어야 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연합하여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다른 성도님들과 사랑으로 연합했던 적은 언제였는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중에 깨달은 것이 있다면 무엇이 있는지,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힘써야 할지 서로 나누고 결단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복음의 본질을 붙들고 교회의 하나됨을 주님 우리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다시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이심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그분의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고 사랑 안에서 하나 되어 자라가야 할 공동체임을 다시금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저희의 마음에 사랑을 부어주시옵소서. 서로의 연약함을 품고 실수를 덮으며 함께 세워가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된 가르침이 교회를 흔들려 할 때 우리의 눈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고정하게 하시고 복음의 진리 안에 견고히 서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진 지혜와 지식을 날마다 구하게 하시며 그 풍성한 은혜를 우리의 공동체에 흘려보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으로 품고 연합하게 하시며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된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저희가 쓰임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가 말씀 앞에서 결단한 것들이 속회 안에서, 교회 안에서, 그리고 삶의 자리에서 실천되고 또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